아, 이게 형님이셨구나.
아이리스 목걸이도 내가 샀네, 씨발! 마수군함까지 싹 다 샀네, 내가. 적어도 저거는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이거 명법군항의 투구는 이거 저희 혈에서 나온 템이 아니라 이거는 저희 본주 형님이 올리신 거거든요. 이거는 아니 형님.
아, 나 혈 나갈래.
아, 게이스 형 티가 라이브라고 라인이 무슨 환복입니까? 응?
너 뭐야?
어이 깜짝이야.
방송 깼냐?
아, 형님.
수삼이 너 그거 했어?
어떤 거예요, 형님?
컬렉 100만?
예?
100만 컬렉 했냐고.
뱀만 컬렉이요. 뱀만 컬렉 박아만 놨어요. <laughs> 이거 축백만 해가지고 박아놓고 그 대감무시일 있잖아요.
어.
그거 나머지는, 예, 나머지는 그게 없어가지고 매물이 없어서 못하고 있습니다.
100만 얼마에 샀냐?
아, 뱀망은 제가 접속하니까 본주 형님이 사놨더라고요. 이거 얼마에 사셨을라나? 뱀파이어의 망토. 아, 형님 완전 싼 건 아니네요.
원래 얼만데?
좀 싼 데는 전 서버에서 제일 싼 데는 14,000원이고요. 17,000원에도 많고 19,000. 19,000원에 사는 게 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비싸게 올라와 있네요. 17,000 정도면은 살만한데 18,000까지만 해도 한 2,000 정도 더 비싼 것 같아요, 형님.
그럼 저거 사봐.
네?
<laughs> 저거 사보라고.
아, 저걸요?
형이 3,000원 payback 해줄게. 17,000원이면 산다며.
예. <laughs> 형님 이해했습니다, 형님.
<laughs>
<laughs> 아, 형님. <laughs> 제가 그거 하나 못 해드립니까? 형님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바로 살게요, 형님.
왜 사, 저거를? 너 박혀 있다며.
예? 형님 사드리려고요. 제가 한 2,000 다이아 정도의 손해는 제가 감수하겠습니다, 형님.
어? 아니, 박혀 있다며. 돈으로 사.
<clears throat> 그럴까요?
아니, 어제 뽑았거든, 저거.
아, 뽑으셨어요?
내 거야. <laughs>
<laughs> 아, 저거 형님 거구나. 아, 샀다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야, 너 그때 그 뭐야, 저기 뭐지?
예, 형님.
뭐 얘기하려고 그랬지?
네, 형님.
정산 내역 좀 보자.
정산 내역이요?
어,
잠시만요.
형 컬렉할 때,
아,
어, 암살군항 그거랑 팔린 거 있나 보게.
네. 아, 예, 예.
응.
씨발, 클릭이 안 되네.
뭐야 이거.
눌러봐, 이 개새끼야. 너 씨발 나한테 팔아먹은 거지, 그거?
아니 이거 NC 형님도 이거 정산이 안 눌리면 이거 어떡하자는 겁니까 이거.
눌러보라고, 이 시댕아.
서버 거래소부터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형님.
내가 산 거지, 나 컬렉할 때 그거. 눌러보라고, 이 새끼야. 서버 거래소 왜 봐. 서버에서 판 게 없는데 내가.
그 저번에 그 암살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설마 형님한테 그거를, 제가 설마 형님한테 제가 그거를 팔겠습니까?
너 그거 빨리 저거 payback 빨리 갖고 와. 10,000원 갖고 오라고. 그러니까 눌러보라고, 씨발. 눌러봐. 씨발 새끼 암살군왕 명법군왕. 야, 이 새끼 존나 양아치네. 야, 이걸 나한테 정가로 팔아먹냐? 어?
아, 이게 형님이셨구나.
아이리스 목걸이도 내가 샀네, 이 씨발! 마수군왕까지 싹 다 샀네 내가.
아니, 남자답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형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 개새끼야 너.
형님! 남자답게 말씀드릴게요.
야, 씨발.
형님, 강해지셨잖아요.
뭘 강해져, 이 씨발아. 혈가라는 게 엄연히 존재하는데.
남자답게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형님.
갖고 오라고. 60%라며.
뭐, 어떤 게 60%예요, 형님?
아니, 혈가를 60%라며. 아, 여러분 맞잖아요, 이거. 이거 솔직히 사기 당한 거잖아.
<laughs> 아니, 사기를 당했다뇨.
아니, 혈가로 쳐먹은 거를 왜 나한테 마수군왕부터 저거 얼마야?
아, 형님. 그거는 암살군왕 장갑은 형님 payback 하나 해드릴게요. 아, 이거 형님 안 샀잖아요. 형님이 샀던 거 암살군왕 명법군왕 투구예요, 투구.
뭐 암살, 명법, 마수, 아이리스 4개 샀다고.
아, 잠깐만요. 확인.
생방송으로 저 시간대 다 맞네.
자, 형님.
10시 54분부터 이 씨발.
<laughs> 확인. 자, 그러면 형님, 그 마수군왕 부추.
야, 이게 내가 횡령이 아니라 이 새끼가 횡령이에요, 여러분. 이거 나한테 정가로 팔아먹고 혈가 안 주려고 그러네.
아니, 형님. 이거 다 지금. <laughs> 아니, 서버 내에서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일단은 형님 요렇게 했죠.
얼마나 해처먹은 거야 이거. 그러니까 왜 그걸 나한테 팔아먹냐고.
아니, 근데 형님 뭐뭐 사신 거예요, 형님?
4개 샀다니까. 마수, 아이리스, 명법, 암살.
마수군왕의 부추 사셨어요, 형님?
그래, 내가 7 그 뭐지? 너 네가 띄워준 거?
네네.
그거는 내가 그냥 payback 안 받을게.
아, 형님, 그러면은 이거
네가 띄워준 거니까. 근데 적어도 저거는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이거 명법군왕의 투구는 이거 그 저희 혈에서 나온 템이 아니라 이거는 그 저희 본주 형님이 올리신 거거든요. 이거는 아니 형님, 아니 총주님 혀를 나간다뇨.
아, 나 혈 나갈래. 야, 야, 아무리 봐도 청주인데, 야, 내가 공짜로 달라는 것도 아니고 혈가로 달라는데 저거를 방송 중에 싹 팔아먹고.
그리고 요 암살구, 아, 요거는 혈가 맞습니다, 형님. 그 암살군왕 장갑 요거 형님이 사신 거 맞죠? 암살군왕 장갑.
몰라, 씨.
요거는 요거 세 개는 형님 확실하게 Payback 해드리겠습니다.
돈 내기 샀음 이거.
받아야 될 다이아에서 제가 멘징 할게요, 형님.
꺼지라고. 꺼지라고.
<laughs>
야, 이거나 사. 이거 그 뭐야.
어떤 거예요?
다 됐고 그냥 10층 주문서 뭐야 9,000원에 올라왔거든. 1일 21시간.
그게 어떤 거죠, 형님?
이걸로 툭 까자 그냥. 10층 주문서
아,
안 팔렸어.
구매했습니다, 형님.